피자를 먹지마, 제발. 읽어보겠습니다. 클클, 클클, 클클. 피자를 먹어볼까? 뭐, 방법을 몰라. 말도 안 돼, 얼마나 쉬운데. 먼저 먹고 싶은 조각을 골라봐. 얘가 어때? 피자가 뭔가 이거, 어, 이거 느낌이 안 좋은걸. 내 옆 조각을 추천하겠어. 지금 우리를 보는 게 누구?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는 항상 가장 큰 조각을 고르지. 아! 피자를 골랐으면 거기에 고춧가루를 살짝 뿌려. 아, 간지러워. 바늘, 바질 잎을 곁들이기도 해. 예쁜데 부자로 딱이야. 어떤 사람들은 칼과 포크를 쓰지마. 장, 쓰지만, 잠깐, 이게 뭐야? 나는 안 그래. 나는 그냥 손으로 먹어. 잠깐만. 기다려봐. 나를? 나를? 나를 먹으러 가는 거야? 소름 끼치는 소리 좀 하지 마! 으, 우에. 있잖아. 내 엉덩이가 딱딱한 건 알지? 딱딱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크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 다른 조각들을 한번 살펴봐. 일 번 조각은 태권도 고수야. 이 번 조각은 컴퓨터 도사지. 삼 번 조각은 음악의 달인이고, 사 번 조각은 완벽한 이등변이야. 오 번 조각은 예전에 은행 강도였어. 육 번 조각은 책벌레고, 칠 번 조각은 마법도 부릴 줄 알아. 짜잔. 이거 피자. 내가 원하는 건 재주 많은 피자가 아니야. 그냥 큰 조각이면 된다고. 잠깐, 잠깐. 눈을 크게 뜨고 봐봐. 피자의 세계가 얼마나 다양한지 알아? 시카고 딥 피자. 몸도 두껍고 마음이 넓고 생각도 깊기, 깊지. 뉴욕 피자. Hello. 사각 피자. 미국에서는 할머니 피자라고 부른다. 마르게리타 피자. 난 이탈리아 스타일. 마리나라 피자. 출항 준비. 화이트 피자. 치즈 빛깔이 내 얼굴. 먹다 남은 피자. 거리 감각이 없어졌어. 하와이안 피자. 알로하.
칼로레 피자. 난 속이 튼튼한 피자. 나보다 얘네들을 먹는 게 더 어때? 뭐, 뭐, 뭐야? 잠깐. 너 지금 사람들한테 우리를 먹으라고 하는 거야? 우리를? 소름 끼치 하는, 소름 끼치는 소리 좀 하지 마! 루키라, 우리 엉덩이 딱딱한 건 누가 말했어? 우리 피자들이 힘을 모아야 돼. 하지마. 사람들한테 피자 대신 뭘 먹으라고 해? 다들 생각 좀 해봐. 피자의 운명은 피자가 결정한다. 얘들아, 이 책 안에 답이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이 우리의 오랜 친구인 과일과 채소를 먹어보았을까? 버섯도 있고, 우와, 우리는 곰팡이 사촌이야. 조그만 나무같이 브로콜리, 나무같이 생긴 브로콜리도 있어. 나누면은 사랑의 친구. 맵고 짜릿한 맛을 원하면 양파가 있고 마늘도 있어. 토마토도 재미있고 고추는 색깔이 화려해. 매운 것도 있지. 파인애플은 상큼하고 가지는 익히면 폭신폭신 맛도 좋아. 알았어, 피자들아. 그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바뀌었어. 정말이야? 마음이 바뀌었다고? 야호! 응, 그래서 말이야. 과일이랑 채소랑 피자를 같이 먹겠어. 으아! 영혼 가출을 했습니다. 이제 도넛 먹어볼까? 베이글이 더 좋지 않을까? 끝! 넌 피자 좋아해? 난 정말 좋아해. 제일 큰 조각을 골라서 고춧가루와 비-, 바질을 더하고 아, 지게 다 먹겠다고. 세계적인 낙서 예주, 예술가 비거만의 엄청달작 그림책. 피자를 먹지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천해가지고 이 책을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피자를 먹지 말아줘. 끝.